중국에서는 전자산업의 경기를 알고 싶으면 심천에 있는 화창베이, 우리의 그 옛날 청계천, 지금 용산전자상가 같은 곳이죠. 예, 거기를 가보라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. 그런데 지금 이 화창베이의 그 상가가 어, 전부 다 비어가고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심지어 뭐 누구든 들어와서 뭐 돈은 얼마 되든 형편되는 대로 내고 사용하라는 뭐 그런 말까지 있을 정도라고 합니다. 실제로 어, 화창베이의 그 상가는 어, 일 층의 경우 일 미터, 일 미터짜리 그 그야말로 쪽, 쪽이죠. 한쪽을 그, 그 빌리는데 한 달 그 임대료가 삼십만 위안까지 간 적이 있습니다. 삼십만 위안이면 우리나라 돈으로는 월 오천만 원이에요. 그래서 지금 화창베이의 상가가 하나씩 둘씩 과일 파는 그런 곳으로 바뀌어가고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화창베이에 들어가면 옛날처럼 그 전자제품의 그 삐삐 하는 소리가 아니라 과일 판다는 상인들의 목소리가 들린다고 하는군요. 화창베이가 이 지경이 된 것은 얼마 전까지 갑자기 유행했던 비트코인 같은 가상화폐의 채굴기 판매와 관계가 있습니다. 실제로 화면을 보시면 과거에 사람으로 발디딜 틈을 찾아보기 어려웠던 거리가 이제는 정말 한산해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심천 화창베이는 원래 휴대폰이 그 일어나면서 갑자기 확대된 그런 곳입니다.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홍콩에서 밀수된 그 휴대폰도 판매가 이곳을 통해서 되고, 나중에는 여러 가지 국산, 국산의 여러 브랜드의 그 휴대폰이 전국으로 팔려 나가는 장소가 됐죠. 하지만 이제 약 이 년 전, 한 십칠 년 전부터 비트코인의 채굴이 유행을 하면서 이곳이 전부 그 비트코인 채굴기 판매하는 곳으로 바뀌었던 것입니다. 그때 당시에는 이 상가 안에 들어서면 뭐 중국어로 외치는 것뿐만 아니라 영어, 한국어, 일본어, 심지어 아랍어로 쓰여진 광고판들이 여기저기 볼 수 있었다고 합니다. 특히 이곳 화창베이의 사이거 상창 같은 곳은 어, 시-, 어, 채굴기 판매가 엄청나게 많이 해서 중국에서 최대로 판매를 했고, 중국에서 채굴기 판매가 세계에서 제일 많이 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판매를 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, 어, 러시아 같은 데서도 손님들이 오고 매일 가게 문을 열면 종업원당, 아, 중국 돈으로 백만 위안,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일억 칠천만 원 이상씩, 에, 매출을 올렸다고 합니다.
그런데 지금은 비트코인이 그 폭락을 하면서 그 채굴기의 가격도 하루가 멀다고 내려가는 바람에 채굴기 경기가 완전히 죽었다고 합니다. 결과적으로 지금은 상가에 아무 사람이 없고, 에, 방문을 온 기자가 예, 업체들이 많이 몰려있는 그 삼 층을 올라가 봤더니 손님은 자기 혼자밖에 없고 수많은 종업원들이 나서서 인사를 하는 바람에 무슨 그룹 회장이 된 줄 알았다고 합니다. 이천십칠 년 당시 비트코인이, 아, 하나에 뭐 이만 달러까지 가고 이럴 적에 이 채굴기를 십사만 위안에 판매를 했다고 합니다. 근데 사실 원가는 한 삼만 위안밖에 안 들었었다는군요. 네, 화면을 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듯이 이천십칠 년도에는 십사만 위안까지 갔던 그런 그 채굴기가 이천십팔 년, 그러니까 작년 초가 되면 이만 위안으로 폭락을 하고요. 그게 작년 십일월 초에는 육천 위안 정도로 다시 또 떨어집니다. 결국 최근에는 채굴기 하나에 천이백 위안 정도밖에 이제 안 나간다고 합니다. 많은 업체들이 그래서 더 이상 비즈니스를 하기가 어려워진 거죠. 중국에서 비트코인 채굴 공장을 운영했던 사람들은 대부분 공장을 사천성의 산골에 들어가서 만들었다고 합니다. 그 이유는 사천성의 전력값, 전, 전기값이 다른 성, 성들에 비해서 싸서, 어, 상당히 도움이 됐다는 것이고요. 둘째는 이 채굴기가 잡음이 굉장히 심한데 한꺼번에 보통 뭐 수백, 수천 대를 돌리고 있으니까 너무나 소리가 커서 아마 인가가 적은 곳으로 갔어야 됐다고 합니다. 어, 이제는 그 돈이 안 되니까 채굴기 공장들이 다, 어, 중단이 됐는데, 그렇게 해서 그 남겨진 채굴기들이 사천성에만 백만 대 이상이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화창베이에 있는 업, 업체 하나가 이 사천에 들어가서, 어, 이 공장들로부터 그 이제 더 이상 사용하지 않는 채굴기들을 거의 고철값으로 구해왔다고 합니다. 그래서 구매가가 이백육십 위안에 <laughs> 이제 구매를 했는데, 그러면 또 엄청 돈을 벌었냐면 그렇지도 않답니다. 철거 비용에다가 그, 그 산골에서부터의 그 운, 운수 비용이 상당히 들어서 결국 채굴기 한 대당 삼십 원에서 오십 위안 정도밖에는 벌지 못했다고 하네요. 예, 결국 마진율을 따져보니 십 퍼센트에 불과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이 화창베이에 있는 사람들은 이제 더 이상 그런 사업을 계속하지 못하고 이제 과일들이나, 아, 사다가 파는 그런 신세가 됐다고 하는 것이죠. 금년도 중국 경기는 정말 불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. 리커창 총리도, 어, 긴축해야 된다고 그 강조를 하고 있고요. 아, 정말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. 반면에 이런 때일수록 그 중국의 내수 그리고 우리, 우리의 손이 닿지 않았던 시장에 진출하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